안녕하세요. 제가 구독, 구독해놓으시는 막 웃을 거야안세진 쇼를 로 난다고 브루스 여자 허리 말기 추가 되겠습니다. 여기 계속 구독하시면 음악에 맞춰서 어떻게 하는지 꼭 보세요. 아까는 허리를 말아서 바로 말라고 했거든요. 자, 이번에 이렇게 말는 게 아니야. 어떻게 말하는 거냐면요. 연사를이 상태에서 뒤로 오면서 쭉 이렇게 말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많아서 나머지 똑같습니다. 나머지 어, 똑같은데 이번에는 이어서 어, 저편에는4카운트까지 했거든요. 자, 이번에 이상태에서 좌로 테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체카운트도 어, 할수 있어요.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넘어갑니다. 체카운트는 왕복으로 공간이 확보되면 이런 식으로 여기서 뚝 들어서 넘어갑니다. 자, 이번엔 좌로 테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적혀 있겠지만 이 자세를 만들었을 때는 뭔가 꼬아먹어야지 이거 아마 초보자들 배우기 힘들잖아 초보자분들은 이거 많이 배우기 힘들어이 힘들게 배워놨는데 배워놨는데 바로 여기서 풀어보시면 뭐야? 뭐야 힘들게 12시간 걸쳐서 부산까지 차 갖고 갔는데 바로 서울 가자고 물어봐 몇 바지 잖아 그죠 그래서 12시간 차 막혀서 부산 갔는데 3박 4일 놀다 와야죠 네. 그래서 이런 기준을 했을 때는 좀 끌어줘야 돼. 먹어줘야 돼. 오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어주는 거야. 그래서 요번에는 여기서 자로타리 툭 쳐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자로타리가 들어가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로타리들어갔는데 맛이 좋으면 자, 이렇게 공간을 확보시켜 놓고 이제 요번에는 자수피에 들어가는 거야. 그때 이렇게 구멍에 집어넣어야 돼요. 아, 구멍이라는 단어 쓰면 안 되는데 제가 저때 아, 구멍이라는 단어 쓰고1 9개 걸려요. 자, 이렇게 해서 구멍 쓰지 말고, 팔 사이로, 팔 사이로 집어넣는. 그래야, 이렇게. 여자, 팔 사이로 집어넣어서 좌측비들 그리고 마무리는 그대로 툭 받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내려 겁니다. 자, 이렇게 가면 되죠. 그러니까 요 아래를 맞았을 때는 이렇게 좌로 타리가 됐습니다. 근데 그런데 지금부터 들어가는 방법이 두 가지였어요. 저편에서는 그냥 바로, 두 번째는 백으로. 그죠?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이번에는 이걸 어떻게 들어가냐면, 그러니까 도둑질을 잘하는 걸 선배한테 사수받잖아, 이렇게. 예, 그러면은 경험담 같은데 집에 들어가는 걸배웠다고 야, 저 집에 담 넘는 고 아무데나 오면안 돼. 막 유리 옛날에 막 간편하게 유리가 있다고. 유리 가이잖아그막 불독도 있고, 그러니까는 예, 들어가는 법을 배웠다 도둑질. 그래서 우리나라 대도 조세인들은 다 털잖아. 들어가는 길을 아니까. 주도 마찬가지예요. 무조건 가면안 돼. 들어가는 길이 있어. 그래서 여기서 안세진이 지루한 7번 방으로 넘어가가지고 넘어와서 이렇게 또 많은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나무에 똑같아요. 나무에 똑같습니다. 에, 들어가서 놓으시란 말이야. 재밌게. 그리고 마무리는 마무리는 여기서 그대로 허리에서 이렇게 는 방법이 있고, 허리에서 받는 방법이 있고, 있고. 자또 들어가는 방법. 요번에는 들어가는 방법이. 천천히 그냥 뒤로 빠지면서 여자는 툭 쳐, 또 계속 쳐, 그럼 여기까지 온다. 이렇게. 그래서 들어가는 방법이 단면는 방법이 몇 가지 방법이었냐 정리해 드릴게요. 다음 치는 거한 가지 방법, 뒤로 굴러나면서 하는 좀두 가지 방법, 안 세팅 7번말로 하는 세 가지 방법, 이번에는 여자를 그대로 쭉쭉쭉 밀는 네 가지 방법이 대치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방법만 하시면은 야, 무난하고요. 하는 김에. 그러니까 맨날 이게 이게 말이죠 어, 이게 말이죠 <laughs> 허리만 하다 보면은 고정관념확 잡혀 버려 아 저거는 허리만 말아야 된다 그래서 제가 가장 싫어하는 게 창의성이야 창의성 그래서 제가 목도 말아야 요목 목을 말아서 목을 말아서 목을 말았잖아 이쁘잖아 그럼 어떻게 된다는지 부산 힘들게 갔으면 삼박사에 놀아야 되돼 그리고 똑같아 여기서도 1번말 여기서도 <laughs> 2번말 한번 말게 주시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 으로 그래서 요거는또 마무리가 특이해요. 자 정면서 보시면 이때 이거는 마무리를 살짝 주먹 이렇게 예쁘게 결 하나 지금짜 말아지는 거. 그런데 이거를 여자 여기를 여기를 약툭 쳐주는 거야. 그리고 돌만 나면 돌려서 이렇게. 그 여자한테 시각적 시각적인 그 음을 주는 거야. 요거는 뭐지? 좀 기형이냐는 말. 그래서 많은 말. 그래서 이거 가 많은 게 바로 등뒤로칠 만해서 목을 말. 목을 말아서 말아주고 이렇게 해서 치실. 자 만약에 친한 파트너야, 친한 파트너면은 여기서 자정면로 보시면 그대로 추고 추고 그대로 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아주면 그래가지고 이제 상대 여성의 귀를 하고 물어주면 금상첨화겠죠. <laughs> 그러면 여기서는 제가 한 가지 드리고 알아서 하세요. 우리 학교 때. 애기 낳는 거안 배도 다 인구가 많아 요즘 인구 없구나 줄어드는구나 네, 다 배워서 할수 있어 거기까지한 배우면 돼요 그래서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만 한다? 똑같아요 뒤로 오면서 그냥톡 치면 빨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성하고 나고 피를 많이 받아서 그러면 여기서 딥이 들어가고요 자 완투 치고 딱 그래서 그대로 받아서 여성 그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세우 붙여서 이걸 붙이라는 거죠. 붙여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돼. 아, 그래서 이런 기술은 제가 또 설명 안 할게요. 안세진이 1번부터 5번 발을 쓰셔야 돼. 그리고 이제 에, 본인이 자신 있으면 에, 본인이 자신 있으면은 여기서 다시 해볼까요? 에, 오늘 이게 이좀 어려우시니까 여기서 자신 있으면 저 뒤에 앞에서 보시면 이렇게 사카운트를 주는 거예요. 자신 있으면 이때 남자 사카운트를 이렇게 허리 구멍 사이로 자꾸 유식한 척 역시 무식한 놈은 뭐팔 사이로 아무리 유식한 척해도 무식한 티가 나 자꾸 구멍이나 단어가 자꾸 나오네요. 그래서 역시 유식한 놈은 무식한 놈은 무식한 티를 숨길 수가 없다는 우리 조상님의 말씀. 그래서 이거는 허리 말기인데 목 말기까지도 가능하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요거를 음악에 맞춰 살거예요 근데 이제 저도 사실 못 외워서 포구예요 우리 촬영하시는 분이 앞에 들고 있어 그래서 탤런트들이 대사 못 외우면 앞에 이렇게 들고 간다고요? 허니 허다고 탤런트 들었듯 평생 탤런트 30년 해도 못 외우네 마찬가지예예 <laughs> <근데. 웃음> 네, 그래서 이게 사실 이제 못 외우면 단점이 많아 왜냐면 감정이 절부 분산되니까 맞아. 근데 음악 나오면 은 제가 뭐 아는대로 두서없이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대충 했습니다 아 스핀도 있고 어, 딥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카운트도 있고 자로타게 있고 모르시는건 돌려보시고 포인트는 요거를 트로트 탱고에서 어, 트로트 탱고에서 탱고로 이렇게 추다가 추다가 다시 트로트 들어가는 장면하고 지루하에서 요거를 러브 이거를 하다가 다시 지구 박으로 들려는 장면을 제가 한번 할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어, 구독해 놓으시고요 어, 여기서 네, 자, 뭔가 아쉬운점이 있어 어저한나하시는데그 마무리를 아까도 설명드렸죠. 마무리 허리에 있을 때하고 목에 있을 때 마무리가 틀려요. 이 목만 왔을 때는 목만 했 때는 이 손을 살짝 이렇게 여성이 이걸 받치면안 돼. 아주 가능하면 부드럽게. 어, 동작은 뭔가 와일딩 보이는데 여자가 갈 때는 아주 부드럽게 애기 군대에 만지는 기분으로 아 이거 또 축구 군대 애기가 아니겠다 <laughs> 하여튼 몰라 본인이 알아서 많이 개발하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가 마무리가 문제예요 여기서 여기서도 여기서도 마무리할 때 보세요 여기서 허리를 돌기가 아니라 그대로 보내 그대로 쭉쭉쭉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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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이번에는 아, 내가 목말아서 이렇게 치는 거야요 이번에는 반대 이렇게 여기서도 이제 안세진이 1번 발 누시면 되죠. 그래서 다시 여성을감아만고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마찬가지야. 아까도 5마을 때도 마무리를 딱 풀면서 돌려. 그래서 이번에는 아까 허리를 들어갔다, 허리를 아까 보고 뭐 들어갔죠. 허리를 들어갔다. 그래서 이렇게 브루스를 치시면서 요거를 음악에, 브루스 음악이 짧아요. 사실 요것만 가지고도 브루스 한국어 춤도 나머지가 다 빼고 음악 나오면은 다 빼고, 어, 한번 해볼게. 남는다고. 그래서, 부르셨을 때, 요거, 요, 정도. 어, 한 김에 더. 러브리드, 요번에 일종의 파트너이 있는데, 사실, 네, 여기까지, 이거 나오는 바람에 나오는 거야. 그래서 떡볶이에 항상, 제사시대한테 많이, 저 맨날 써먹는거요 똑같은데, 자, 똑같은데, 요번에는, 이렇게말은 거를, 아까 이렇게, 이렇게 오면서 허리를 말았죠. 이거를, 이거를, 맘만 볼게. 고정해 놓으시면, 다음 기회에 이것도 맞아야 될 게, 요걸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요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똑같은 거. 요런 식으로. 아까 틀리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까 틀리요 그래서, 요거 마무리를 어떻게 하면 거는, 예, 지금 보시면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보내면서, 불스예요 툭! 딱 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자를 쳐가지고, 오면서, 봐가지고. 마무리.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또 다음, 요, 그, 오른손 많은 거, 오른손으로 많은 거는 또, 어, 다음 영상에서 하고, 오늘은 허리 말리기를, 예, 골드가 되겠습니다. 구독해 놓으시면, 음악에 맞춰서, 바로, 에, 음악 진행이 또 불편해. 그러니까는, 음악 바로 할 거니까, 음악 끝나고 또 부족한 점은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그렇게 해서, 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